보완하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랬죠. 아빠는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죠? 권위를 상징한다. 노래를 시작하는 것과 마지막은 반드시 1도의 코드인 토닉 코드가, 아빠 코드가 전담을 하고, 그리고 누가 더 누구랑 잘 어울린다? 5도 dominant 애기 코드와 잘 어울린다. 그래서 아빠는 애기하고 항상 같이 아주 굉장히 친밀하게 있어요. 근데 애기 코드는 좀 불안한 것처럼, 불안하다기보다는 불확실성의 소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커서 대통령이 될지 국회의원이 될지 아무 연예인이 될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발전 가능성까지를 감안해서 dominant 코드는 약간 불안한 느낌? 그러나 그게 불확실성의 가능성까지를 본다. 그래서 5도의 그런 거고, 그래서 5도의 역할은 뭐라 그랬죠? 굳은 일을 집안에서 좀 시키고 그 역할을 담당하면서 집안 애가 늘 밝고 웃어 기쁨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항상 5도의 dominant 코드는 불안하니까, 그 다음에 약간 불안하고 자극적이니까 뭘로 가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늘 아빠를 추구하게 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dominant 코드 다음에는 반드시 토닉이 오는 이런 리듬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그 과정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빠와 애기는, 토닉과 dominant는 굉장히 안 맞는 것 같지만 반드시 필요한 그런 존재의 구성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4도 subdominant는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죠? 실속을 추구한다 그랬죠. 노래의 클라이막스라든지 이런 부분들, 학교 중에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어떤 노래든지 후렴 있죠. 코러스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클라이막스를 subdominant 엄마 코드가 담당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실속을 추구한다. 그래서 서로 적절하게 자기 균형 감각을 넘어들지 않으면서 그 역할을 잘 충실하게 진행하는 것이, 그게 음악이 서로 역할론에 있어서 굉장히 해피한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빠와 엄마와 애기는 오늘 새로운 용어로 뭐라고요? 토닉과 dominant 사이에 subdominant까지 그 세 개의 코드가 노래를 이해하는 부분 안에서 서로가 서로 보완하면서 그 역할을 잘 진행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드렸고, 요것이 장단조가 diatonic에 이렇게 계이름을 쭉 제가 지난번에 오선줄 그려주면서 쭉 코드를 만들어 봤더니 거기에는 1, 4, 5는 장조가 나오고, 그리고 나머지 코드는 단조가 나오면서 서로 diatonic은 어우러진다, 이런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지금은 1, 4, 5 가족의 부분만 딱 떼어놓고 나머지는 단조로 참여하면서 그것이 나란한 조로 이렇게 구분이 된다는데, 숙제가 뭘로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서로 장단조, 나란한 조를 구분해 보는 것도 중요하고, 오늘의 미션은 장단조를 구분하는 거니까 그것과 함께 연관해서 함께 추가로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 가지 쭉 해와 3시간 동안 해본 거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숫자, 이야기되는 숫자가 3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 한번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코드를 만들려면 세 개의 계이름을 모아놔야 된다, 이런 얘기죠. 몇 도씩 넣어야 되죠? 3도씩. 계이름을 3도씩 3개를 올려놔야 코드가 만들어진다, 그런 얘기가 있고, 지난번에 가족 코드는 몇 개의 코드가 한 가족을 이루죠? 역시 3개의 코드가 이루어져서 지금 금방 했듯이 tonic과 dominant, subdominant 이 3개의 코드가 어우러지면서 3개의 코드가 가족을 이룬다. 기본 가족을 이루는 것이죠. 가족을 이룬다는 거. 그리고 장조와 단조, 나란한 조라고 얘기하는 한 집안에 큰 집과 작은 집이 있는데 그것을 차이도 몇 도? 3도입니다. 이게 장단조죠? 장조와 단조를 구분짓는 거리, 그 차이도 3도인데 그냥 무조건 3도로 내리면 되느냐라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나란한 조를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는 C의 나란한 조는 누군가, C장조의 나란한 조는 C가 메이저니까 마이너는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3 내려가야 돼요. C 내려가면 B, 더 내려가면 A잖아요. 그래서 A가 돼서 A 마이너한 것은 이해를 했는데, 그럼 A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A는 내려가 볼까요? A가 내려가면 G가 되고 A, G, 그 다음에 F가 되죠. 그러면 F일 것이냐, F 마이너죠. 마이너니까 요거 나란한 조, 장조, 단조가 이렇게 나란한 조가 되는데 메이저가 있으면 3도 아래로 돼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것이 관계가 C하고 A 마이너를 우리 머릿속으로 먼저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3도는 3도인데 무슨 3도일까요? C하고 여기 중간에 B가 있으니까 요거는 한 칸이죠. 반음이니까. 그리고 B하고 A는 두 칸이에요. 그럼 총 세 칸인 거죠. 한음 반. 세 칸이 내려가는 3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단 3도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관계를 이해했죠? 그러니까 장조와 단조를 이루는 관계성은 3도는 3도인데 단 3도의 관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A는 F하고 여기가 중간에 G가 있으니까 두 칸 두 칸이잖아요.
그러면 네 칸이 되잖아. 그러면 이게 장삼도의 관계니까 담산도가 되려면 F가 샵을 만들어. 왜냐하면 장조를 기준으로 해서 따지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A의 가족 그 나란한 조의 단조는 누구냐 그러면 F가 아니라 F 샵 마이너가 되는 것이 맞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다시 한번 보완을 해드릴 텐데, 지금 선생님들이 숙제 내주신 것 중에서 그냥 3도의 아래로 단조를 나란한 조를 찾아도 오늘까지는 정답으로 인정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3이라는 숫자는 장단조를 구분할 때도 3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그리고 낮은 음자리, 높은 음자리가 있고 낮은 음자리가 있어요. 높은 음자리와 낮은 음자리의 위치의 그 차이도 3도입니다. 이것도 3, 그것도 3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그리고 왜 이렇게 3이라는 게 음악 안에서 많이 등장하는가 제가 가만히 봤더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3이라는 숫자의 의미가 되게 신비스럽습니다. 가장 안정적이면서 완벽한 숫자의 개념에 3이 의미가 들어있어요. 가장 완벽한 도형은 삼각형이죠. 그래서 피라미드가 가장 완벽한 도형의 형태의 건축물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가위바위보로 해도 사람의 심리가 세 판 정도는 해야 승패를 인정하거나 이렇게 수긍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것도 사람의 심리인 것도 같고, 속담에도 보면은 사람이 셋 이상 지나가면 반드시 그 안에 스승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둘 가지고는 무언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3의 숫자가 어쩌면 완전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숫자의 베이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음악도 그런 의미에서 3이라는 숫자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이제 부여가 되는 그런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교회의 신앙적으로 봐도 가톨릭 안에서는 믿을 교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뭐냐면 이해하지 마라, 그냥 무조건 믿어라. 신앙이라는 게 개념이 그렇습니다. 그래도 그냥 믿어라 하는 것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삼위일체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삼위일체. 그러니까 한 몸을 이루는데 한 몸을 세 위격이 한 몸을 이뤄서 그분의 어떤 그 존재감을 세 위가 만들어낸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몸 안에 세 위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삼위일체 개념인데, 여기서도 그래서 3이 나오고, 그래서 뭐 예수님의 부활도 3일 만에, 사흘 만에 이렇게 다시 이제 새 세상을 새롭게 부활하신 것도, 이런 모든 것들이 신앙 안에서도 많이 발견이 됩니다. 세계의 모든 문화, 예술, 그래서 뭐 음악이나 건축물, 미술 이런 모든 것들의 세계 중심이 됐던 중세시대 때 가톨릭 문화가 그 중심이 됐을 때, 특히 음악 부분에 있어서도 3박자, 무조건 3박자로 작곡을 해야지만 만들어진 음악만이 성스럽다.
그러니까 3박자로 이루어진 음악만이 성스럽고 거룩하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 당시에 모든 그 종교 음악들은 3박자로만 이렇게 서로 작곡을 했다고 해요. 3박자로 돼서 모든 그 예절 전래 음악들은 다 3박자로 작곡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불순하다 그래가지고 처벌도 내리고 이러는 어이없는 그런 과정도 역사 속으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3이라는 의미는 예전부터 비롯해서 완전함과 거룩함 그리고 그런 의미의 부여를 위해서 가장 완벽한 숫자로서 부여가 되는데, 음악 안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부여가 된다 이런 얘기를 알고 계시면 그냥 상식적으로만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